내 인생은 엉망진창이다. 마치 뒤섞인 빨래처럼. 마치 정신없는 내 방처럼. <laughs> 인생 이십삼 년 차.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다. 이십삼 년을 살면서 이렇게 재미없는 때는 처음이다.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타던 게 제일 재밌던 때로 돌아가고 싶다. 급식 먹으면서 친구랑 수다 떠는 게 제일 재밌던 때로 돌아가고 싶다. 아, 사는 거 너무 힘들다. 우리 엄마는 어떻게 오십 년을 살았을까? 우리 할아버지는 어떻게 팔십칠 년을 사셨을까? 이제는 그 오랜 시간을 그저 살았다는 것이 정말로 대단하게 느껴진다. 아, 사는 거 지루해. 사는 게 제일 재밌을 스물셋이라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? 연애도 안 하고, 친구들은 바쁘고, 꿈은 없고, 돈도 없네. 아, 인생은 원래 이렇게 지루한 걸까? 어떻게 하면 재밌게 살 수 있을까?